토실극장. 언산이 행님의 전진감 가득한 이천이십육 년의 시작. 전진감 가득한 개발자 노트가 출시가 되었다. 어떤 전진감 가득한 내용이 있을까 설레벌떡 글자를 전진감 있게 보았는데 바로 이번에 추가되는 신규 성장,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 왜냐하면 나는 강해지고 싶기 때문인데 이유는 켄드릭을 조업해야만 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개발자 노트에 개족 같은 소리가 하나 있는데 바로 재화가 주온의 구슬이라는 십소리가 있는 것이다. 참고로 난 저 재화를 다 써버려서 없다. 나 어떡하냐? 이대로는 레벨업을 하지 못해 크게 뒤처질 것이 뻔하기 때문인데. 참고로 이번에 신규 성장의 경우 천 렙 이상부터 백 렙당 일씩 올릴 수 있는데 일 차이가 너무 커서 말도 못한다. 게다가 이번에 경험치 소급까지 해준 덕에 전체가 큰 전진감을 맛보았지만 대부분 레벨이 크게 차이가 안 나는 상황에 직면해서 실질적으로 주온의 구슬의 유무가 가장 크다. 참고로 나는 주온의 구슬이 정말 얼마 없었다. 하지만 그냥 모아둔 사람들은 그냥 폭업을 해버려서 내가 도저히 이길 수가 없게 되어버린 상황이다. 나도 그냥 현질하지 말고 주온의 구슬이나 모을 걸 그랬다. 왜 이 게임에 현질을 했을까? 굉장한 현타와 깊은 의문이 든다. 뭘 위해서 지금까지 온 걸까? 정원산 이 게시발려나. 라쿤밤 십족 같은 년. 진짜 씨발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나? 멍뭉이의 경우 뭐가 많이 생긴 것 같은지 업데이트 당일날 접속도 안 했다. 복잡한 것이 싫은 모양이다. 아무튼 이제 신의탑 새로운 세계의 꽃 하이랭커 아레나에서 이상한 족밥들한테 개털릴 거 생각하니 벌써부터 골머리가 썩는다. 어차피 질 것 같다. 레벨 차이 나는 녀석을 친선전으로 테스트를 이미 진행해 보았는데 타격이 전혀 닿지 않는 수준이다. 이번 신수 코어 레벨 앞에서는 명중, 회피 등 모든 수치가 무력화되어 버린다. 주온의 구슬을 얼마나 가지고 있고 이걸로 몇 레벨을 올렸는지가 이제 이 게임의 전부가 되어버린 것이다. 씨발, 진심 족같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족같은 것은 바로 켄드릭을 때릴 수가 없다는 것인데, 업데이트 전에는 어느 정도 켄드릭을 줘 팰 수 있었다. 하지만 이번 업데이트 이후 켄드릭은 신수 코어 레벨이 무려 오 정도인데 엄청 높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상당히 높다. 나 같은 경우 삼 레벨까지 겨우 찍었다가 영상 녹화하는 시점에 사 레벨로 겨우 올린 상태인데도 이제 더 이상 켄드릭이 이겨지지 않는 지경에 이르렀다. 사실 심심할 때마다 켄드릭을 친선전으로 열 번 정도 때리는 취미를 가지고 있는데 도저히 이겨지지 않으니 때리고 싶지도 않다. 하지만 하나 얻은 것이 있다면 언산이 행님의 전진감 의도 때문일까. 하드모드를 완등하는 쾌거를 이루게 되었는데 이제 다음 진검승부에서는 그랜드마스터 부근에서 시작할 수 있게 된 것이다. 하지만 신수 코어 레벨이 낮아 개처 맞을 거 생각하면 또 가슴이 아프다. 이러다가 켄드릭도 신의탑을 떠나가 버리면 도대체 난 뭐하면서 놀아야 되냐. 멍뭉이랑 심도 있는 토의라도 해야 하는 거냐 이 말이다. 괴인협회 회원들과 함께 마피아 게임이라도 해야 할까 생각 중이다. 그나저나 개십족 같은 켄드릭 십드릭 족드릭. 이번에 네이버 카페와 디시인사이드에서 한바탕 소동을 벌이게 되었는데 영상 편집하다가 가만히 생각해보니 모든 원흉이 바로 이 김비탕 소고기련이라는 것이다. 전기장판 뜨끈하게 누워서 자려는 나를 싸움판으로 끌어들인 것이다. 켄드릭 해명해라. 괴인협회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멍뭉이도 이 사안에 대해서 중징계를 내릴 수도 있다는 소문이 있다. 맞나, 멍뭉? 아무튼 얼떨결에 사백 대 이로 켄드릭과 같이 저들에게 맞서게 되었는데 나 같은 경우 신의탑 초창기 멤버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은 익숙하다. 모든 이들이 그랬지만 맞서서 살아남은 놈 한 명도 못 봤다. 전부 정원산에 충실한 애완견들에게 물어뜯겨 죽었으며 지금은 흔적조차 없다 이 말이다.
아니나 다를까 신나게 두드려 맞는 켄드릭. 어차피 안 되는 싸움 같다. 저들은 보법이 다르다. 논리, 토론 이런 거를 모르는 오로지 투쟁과 전쟁만이 저들의 방식. 켄드릭, 넌 기본이 안 되어 있다. 월하익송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싸움을 왜 그렇게 못하냐. 건의 사항 올리는 것도 지금 현상에 대해서만 올리니까 정원산이 무시하는 거다. 정원산을 이제까지 그렇게 쭉 봐놓고 아직까지 그렇게 모르나. 현상이 아니라 왜 이렇게 됐는지 어느 부분을 명확하게 설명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으로 싸워야 하는 거다. 외부에서 보면 단순히 이거 해줘 저거 해줘로 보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본질을 파고드는 것이 이런 커뮤니티나 언론에서 싸우는 가장 기본적인 기술. 아무튼 이번에 재미난 일은 이야기가 좀 긴데 이 편이나 삼 편으로 갈 수도 있다. 다음 편에 계속.